놀 어? 들아 어, 그 네. 어, 공원으로 가지? 파크. 네. 트럼펫 트럼펫다. 지금 저쪽에 이렇게 새 밴드라고 하는게 판다고 하는게 저쪽에서 들어오잖아요 음, 여기가 다 유행이 지나서 그래서 여기 이제 설마는 이제 상권이나 이런게 빠진

자, 따라와, 따라와. 놀이. 왜? 음, 아빠, 얼마만큼 사랑해? 하늘만큼 사랑해? 사랑해. 땅만큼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예. 나도 요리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응? 예. <laughs> 아우, 예전는 여기 야야. 정말 참 예뻤을까. 그렇죠, 잘 해놨죠. 예전엔 여기 사람들 정말 많이 북적북적 했을 것 같아요. 그죠? 놀이 기다려 놀이 기다려 에스페라 포르카브 놀이 기다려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즐겁게 하기도 전에 움직이면 어떡해 놀이 좋아. 오리리이아 이스라엘 공동인 이스라엘 공동인가 Verano. En verano. No, no, no. ¿Sabes qué? También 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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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 esto del, de, la, de la luz carcombo. El